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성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뒤에 보이시는 신형 쏘나타 DN8입니다. 짜잔. 자, 이 차량 2019년식이고요. 20년형입니다. 주행거리 5,000km 밖에 타지 않은 신차급 쌩쌩한 중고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신차급 신형 쏘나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신차 금액이 약 3천여만 원 정도 되고요. 여기에 추가 옵션 600만 원이 넘는 추가 옵션이 들어가서 총 3,700만 원이 넘는 신차 가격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차량 아주 기분 좋은 가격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만나. 지금 보고 계신 차량 신형 쏘나타 DN8입니다. 프리미엄 밀레니얼 등급이고요. 풀 옵션 모델입니다. 신차 금액이 2,900 얼마고요. 여기에 추가 옵션 600만 원이 넘는 추가 옵션이 들어가서 신차 금액 3,700만 원이 넘는 차량입니다. 19년식 20년형이고요. 5,000km 밖에 주행하지 않은 쌩쌩한 신차급 차량입니다. 참고적으로 이 차는 160마력, 연비 13km 정도 나오고요. 역대 쏘나타 시리즈 중에서 가장 파격적으로 바뀐 쏘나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모습이고요. 자, 색상은 그냥 쉽게 노란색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노란색보다는 약간 금색 혹은 겨자색, 이쪽에 좀 가깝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개성이 넘치는 아주 젊은 취향에 맞게끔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날렵하게 스포츠성을 아주 강조한 멋있는 신형 쏘나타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크롬 라인이 쭉 연결이 되다가 이렇게 데이라이트로 이렇게 연결이 굉장히 되어 있는데요.
무슨 굉장히 <laughs> 멋있네요. 이게 번쩍번쩍 번쩍번쩍 거리고 아주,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전방 카메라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중간에도 크롬 라인이 이렇게 있어요. 한층 고급스럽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 색상은 금색이지만 이 밑에 쪽에 이거 에어댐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검은색으로 이렇게 쭉 되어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멋스럽고요. 앞쪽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무슨 body kit 이런 것처럼 돼서 앞에 프론트 에어댐 식으로 이렇게 검은색이 딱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예, 젊으신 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타이어는요, 이게 옵션으로 또 들어간 타이어예요. 18인치 알로이 휠, 그 다음에 피렐리 P0 타이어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래서 타이어 사이즈는 235 45R 18인치고요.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뒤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뭐 5000km 밖에 타지 않아서 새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군데군데 이런 크롬 라인이 쭉 연결되어 있는데 굉장히 멋스럽고요. 그 다음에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도 추가 옵션 장착이 되어 있는데 노란색하고 검은색하고 이렇게 대칭이 되어 있어서 아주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한참 헤맸는데요. 자, 이쪽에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 본네트를 아까 <laughs> 열다가 열다가 못 찾아가지고 나중에 보니까는 여기에 숨어 있더라고. 이게 버튼이에요. 이게. 자, 이렇게 열립니다. 그리고 아까 기름이 없어가지고 기름 넣으러 갔다가 주유구를 못 찾았어요. 주유 그 오픈 버튼이 있어야 되는데 오픈 버튼이 없더라고요. 그냥 자동으로 시동이 걸려 있으면은 주유구가 열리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추가 옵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118만원, 플래티넘 123만원, 현대 스마트 센스 3 103만원, 멀티미디어 내비 77만원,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61만원, 컴포트 플러스 57만원, 18인치 알로이 휠, 피렐리 타이어 34만원, 빌트인 캠 34만원 해서 추가 옵션 600만원이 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필수 옵션으로는 에어백 9개, 그 다음 추돌 방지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커튼 블라인드, EPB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auto light, 그 다음에 뒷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paddle shift, TCS 미끄럼 방지, ESC 차체 자세 제어 장치, TPMS 타이어 공기압 센서, LDWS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ABS 브레이크 잠김 방지, 360도 around view, adaptive cruise control 등 풀 옵션으로 들어간 모델. 오늘 판매 금액 2820만원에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820만원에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 모습이고요. 자, 5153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게 레인 센서, 네, 레인 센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auto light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옵션 다 들어가 있죠. 차선 이탈부터 해서 후측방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스 프리미엄 오디오 사운드, 이것도 추가 옵션으로 들어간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인상적인 것이 이 도어 트림, 이쪽에 이 손잡이 이 부분이 굉장히 두툼하고 묵직합니다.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굉장히 두툼하고 묵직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별도로 있고요. 자, 보스 오디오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한눈에 보이시는 내비게이션 굉장히 크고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자, 송풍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송풍구는 조금 얍실하네요. 이렇게 얍실하게 쭉 뻗어 있고요. 자, 비상등 들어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 공조장치, 그 다음에 앞좌석, 그 다음에 동승석, 열선하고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에서 이렇게 버튼을 이렇게 내리면은 바로 통풍으로 이렇게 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올리면 열선으로 이렇게 가고요. 그다음에 그 밑으로는 이쪽에 12V, 그 다음에 USB 단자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무선 핸드폰 충전 기능이 이쪽에 탑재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버튼식 기어로 되어 있죠. 이제 파킹으로 되어 있고요. 후진, 중립, 드라이브. 자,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되어 있고요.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전자 파킹, 예, 전자 파킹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드라이브 모드를 여기서 작동을 하면은요, 계기판에서 이렇게 커스텀, 스포츠, 컴포트, 에코, 스마트 이렇게 바뀌면서 그림이 <laughs> 굉장히 멋있게 이렇게 변하죠. 스포츠는 빨간색이네요. 근데 에코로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서 드라이브를 놓고 around view를 키면은 이렇게 아주 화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파킹으로 놓고, 자, 옆쪽에 보시면은 walk-in device 움직이죠? 자, 요런 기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컵 홀더 있고요. 그 다음에 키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전자식 파킹 이게 되는 기능이 있고요. 자, 빌트인 캠이라고 해서 요즘 나오는 블랙박스, 요것이 이제 신차 출고할 때부터 이렇게 장착이 돼서 나오는데 녹화 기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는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를 이렇게 열면 이렇게 열립니다. 개방감 굉장히 좋고요. 다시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뒷자리 커튼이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작동해 볼게요. 후진 기아를 넣으면 자동으로 내려가고요. 이렇게 됩니다. 뒷자리로 이동을 했습니다. 자, legroom은요, 주먹이 이 정도 남는데요. 두 개는 꽉 낄 것 같고 하나 반보다는 조금 넓은 공간입니다. 이 차가 스포츠성을 강조한 세단이기 때문에 역대급 그 소나타에 비해서 실내 공간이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블라인드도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열선 2단계로 작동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송풍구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충전 잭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walk-in device 버튼 있고요. 자, 잘 움직이고 있죠.
자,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armrest를 꺼내면 이렇게 컵 holder 두 개가 있고요. 이쪽에 스키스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 깜빡이, 그 다음에 우측 깜빡이, 다음 around view 모습이고요. 아주 편리한 기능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